펄스드라이 펄드입니다. 오늘은 손캠을 좀 켰어요. 이게 왜 켜야 되냐면 이번 할로윈 이벤트 물약들을 주거든요. 이 물약들 중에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관련 영상으로 찍을까 합니다. 그리고 이 여기 아홉 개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물약. 이 물약은 보시면 여기 호박좀비 한테서도 아이 나 뭐 했다고? 나 한 것도 없어. 아이 뭐지? 나, 나 갑자기 버그니? 아, 한 게 없는데? 얘한테서도 줬어. <laughs> 일단 일단 얘한테서도 줬어. 어, 나 진짜 한 거 없는데? 이렇게 하면 열한 개로 올라갔죠? 어이씨, 아이, 또, 또, 어, 애매하네. 이런 버그는 처음 보네요. 나 낮이 되었으니까 다시 밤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거 막혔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있어야 됩니다. 여기 이 문. 괜히 여기 쫙 달라붙어가지고 이거 막혔다니 아니 뭐니 하는 그런 거 아닌데 여기 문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살짝 보이면 이 각도를 섞어야 보이고요. 어, 니 잘못 샀니? 나까지 샀니? 아이, 맞아, 맞아. 드디어 맞. 일단 됩니다. 돼요. 충분히 돼요. 저번에 이거 안 된다는 뭐 막혔다니 그 말 하시는 분들 있는데 충분히 됩니다. 보시다시피. 자, 이 호박좀비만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일단 일반 볼레티를 잡으면 안 줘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볼레틸이 볼레틸 안녕? 어? 죽였어요. 안 줘요. 또 이거 쉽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야, 이거 야, 안 와? 야, 볼레틸 안 와? 어, 와야지. 야야야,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뭘 하냐고, 이게. 야, 파이다고.
됐다. 일로. 여기 있으면 만능의 자리예요, 만능의 자리. 넌 뭐야? Night Hunter Boost. 이게 왜 Night Hunter Booster냐? 써보면 일단 Night Vision Booster 자동적으로 써지고요. 이동 속도도 빨라집니다. 어느 정도 빨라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스피드 부스터 마냥 빨라져요. 딴 사람은 잘 모르겠고. 아, 내려봐. 내려봐. 아이, 잡지 말고 때리래. 멍청한 놈. 내려봐. 아니네요. 방어력은 안 올라가네. Night Hunter Booster는 방어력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착각했어요. Night Vision Booster랑 스피드 부스터 이 두 개 섞인 거네요. 넌 절로 가. 넌 절로 가. 넌 절로 가. 절로 가. 망이네. 절로 가. 절로 가. 뭐 일단 이거 이 물약 외에는 그냥 일반 좀비한테 다 얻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솔직히 이거 말하면 가차예요. 자, 일단 봅시다. 일단 처음, 처음으로 먹을 거는 요거였고요. Night Vision Booster랑 스팀 스피드 부스터 섞인 거. 오, 이제 먹을까? 마셔봅니다. 기분 나쁜 소리 들리죠? 무슨 약이니? 해고 표시 같은데 뭔, 뭔, 뭔 약이니? 잠깐만. 뭔 약이니? 뭔 약이야? 해, 해고 표시니? 뭐지? 야, 올송이냐? 올수 이 올송이 맞네, 이 약이. 일단 해고 표시가 뜨는데 이게 되는 거야? 오, 호박! 호박! 호박은 죽여지. 아, 보이기 시작하네. 일단 기다려봅시다. 음, 저 해골이 뭔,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의 가치는 왕이었습니다.
아, 스피너 다 떨어지는구나. 어, 잠깐만. 야, 이네들 왜 이렇게 많이 와? 평소에 오라고 할 때는 안 오니? 이벤트라서 아니야? 이벤트라서 아니야? 일단 파밍을 해주고 이벤트니까. 두 번째 물약 마셔줍니다. 이번엔 뭘까요? 쉣. 자, 이거 보시면 아이고, 키보드가 안 보이시겠어. 아, 분명 여기 스페이스바 C D A W죠? 마실게요. 마지막 한 개였구나. C키, D키, A키, S키, W키. 키가 반대 방향으로 바뀐다. 정상적으로 돌아보고. 자, 이번째, 세 번째 거. 시끄러우니까. 아이고, 바꿔. 아. 마셔줍니다. 이번에는 다리가 다리 다리가 다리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수치기. 진짜 이름값 했네. 술 취한 호박 이름값을 해버렸어요. 하나 둘 모터. 다음 거 이거 마셔줍니다. 어, <laughs> 뒤집혀졌어요. 위를 보고 아래를 보고. 아이씨, 일단 여기까지고요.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뭐 둘 다 좋은 거니까 동시에 마실게요. 이거 스피드 부스터네요, 이건. 자, 다른 거? 이건 스, 스태미너 부스터. 지금 뭐 보통 난이도라서 스태미너 뭐 아낄 필요가 없는데, 일단 스태미너 부스터랑 스피드 부스터 동시에 채우고요. 진짜 개새끼가 됩니다. 안녕. 따라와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해주면 그냥 이거 할로윈 이벤트 제가 그 할로윈 갔다 왔거든요. 뭐 다른 좀비들이 바뀌어있나 한번 했는데, 근데 보스급들만 바뀌어있고 그 그냥 뭐지? 토드 그리고 bomber 얘네들은 안 바뀌어있어요. 약간 아쉬웠어요. 되게 아쉬워요. 보스급만 바꾼다는 게 말이 되나? 씨. 그리고 구조물도 달, 별로 달라진 것도 없고요. 참 난감합니다. 이거 왜 한 거야? 씨. 차라리 그럴 거면 레포드의 그 뭐지? 저번 주까지만 해도 있었던 레포드의 바이럴 이벤트죠? 그게 더 좋아. 난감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신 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좋은 밤, 조라, <laughs> 아니, 밤이라고 해야 하나 하루라고 해야 하나 모르겠다. 일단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